원인도 모른 채 살아가는 것 자체가 고통이 돼버린 사람들.
이럴 때 그냥 팔이 없었으면 하는.
죽음의 고통보다 더한 극한의 통증. 보이지 않는 통증과의 피말리는 전쟁.
아무래도 죽으면 안 아프니까 죽을 거고.
하지만 평생 통증의 고통을 짊어지고 가야 하는 사람들. 고통의 터널에서 벗어나고 싶다는 이들에게 희망은 없는 것일까? 복합부위 통증 증후군을 들어보셨습니까? 이렇게 살짝만 부딪혀도 불에 타는 듯한 통증을 느끼는 희귀병입니다. 우리나라에서 2만여 명이 앓고 있는데요. 이 병이 극심한 통증 외에 무서운 이유가 또 있습니다. 다른 희귀 난치병과 달리 생활 속에서 흔히 접하는 신체적 충격으로 생기기 때문입니다. 올해 23살의 이현주 양은 혼자 할 수 있는 게 거의 없습니다. 왼쪽 다리와 왼팔은 굳어서 쓸 수가 없고 그나마 움직일 수 있는 오른손으로 세수와 양치질을 합니다. 이마저도 어머니의 부축이 없으면 불가능합니다.
아이고, 깨닫지 말라. 알았어.
하지만 현주는 어머니가 조금만 몸을 건드려도 짜증을 냅니다. 물줄기가 닿으면 통증이 느껴져 발을 씻을 때는 컵을 이용합니다.
비누 칠해? 칠하지 마. 씻길 때 이제 왼쪽 부분은 이게 제가 잘 안 건드려요. 이제 오른쪽 덜 아픈 부분은 제가 막 이제 씻겨줄 때 이제 비누 칠해서 오른쪽은 되는데 왼쪽은 안 되고요.
간단한 세안에 걸리는 시간은 20분. 현주가 모든 접촉에 예민한 이유는 복합부위 통증 증후군 CRPS를 앓고 있기 때문입니다. 중학교 3학년 때 버스에서 내리려는데 갑자기 버스가 출발하면서 왼쪽 발목과 무릎에 충격을 받은 게 화근이었습니다.
중간고사 끝나고 이제 친구들이랑 놀러 갔다가 오는 길에 버스기사 아저씨가 덜 내려주고 출발을 했어요. 그래서 그때 앞으로 이렇게 넘어지게 됐는데 그러니까 먼저 내린 친구 두 명이 잡아줘서 땅에 부딪히진 않았거든요. 근데 다리가 아마 꺾였던 것 같아요.
깨진 유리 조각을 밟은 듯한 통증이 점차 확산되고 왼쪽 팔다리가 서서히 굳어갔습니다.
고3 때 완전히 걷지 못하게 되면서 간호사가 돼 아프리카로 봉사활동을 떠나겠다는 현주의 꿈도 무너졌습니다.
다리를 삐죽한 거는 찌르는 것 같고, 안에서도 그렇고, 그러니까 뼈를 막 갉아먹는 것도 같고,
한창 멋내고픈 20대 아가씨의 머리카락은 아플 때마다 뽑는 바람에 결국 잘라내야만 했습니다.
아예 머리카락 못 뽑게, 이렇게 보기도 싫고 못 뽑게 밀었는데, 그래도 가끔 자주 자주 뽑도 봐서 모르겠.
하루에도 세네 번씩 찾아오는 극심한 고통 속에 살아온 딸.
정말 심하게 올 때에는
어머니가 처음으로 펼쳐본 현주의 일기장에는 딸의 고통이 고스란히 담겨져 있습니다.
이상하게도 왼쪽 손에 힘이 빠진다. 핸드폰을 왼쪽에 들고 있었는데 떨어뜨렸다. 아무도 치지 않았는데 계속 힘이 빠지는 느낌이 든다.
집에 있는 수면제를 다 먹고 자면 깨어나진 않겠지? 설마 깨어나서 중환자실 같은 데서 살아서 엄마를 더 힘들게는 안 할지. 내가 무슨 생각을 하는 건지. 내가 엄마랑 입장이 바뀐다면 난 절대 엄마처럼 못하고 도망갔을 것 같다. 엄마 힘들게 하는 이현주. 이현주 하나가 없어지면 우리 엄마는 좀 더 편할지도 모르겠다. 엄마가 힘들어서 퉁퉁 부은 얼굴, 손, 몸, 가슴이 아프다.
아니요. 눈물이 메말른 줄 알았는데. <laughs>
현주가 일주일 중 유일하게 외출하는 날입니다. 병원에 가는 길인데 혼자서 움직일 수도 몸을 건드려서도 안 되는 현주를 데려가는 일은 녹록치 않습니다. 늘 동행하는 택시기사가 능숙하게 업어갑니다.
제가 자연스럽게 넘어가지고 반드시 허리를 펴야 돼요. 아고 조금 허리 숙이면 애가 고통받아요. 저도 실수 몇 번 했어요. 예, 잘못해가지고. 그러고 왔다도 다시 또 막 병원을 갖고 왔어요.
병원에 도착한 현주의 휠체어 뒤에는 경고 표지판이 붙습니다.
사람들이 건들까 봐요. 근데 이렇게 휠체어를 이렇게 세워놓으면 이렇게 지나가면서도 이렇게 휠체어를 툭 건들고 가기도 하고 사람도 건들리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건들지 말라고. 그래도 이제 지나가면서 조심성 없는 사람도 그래도 건들고 가요.
현주는 오늘도 동물용 마취제와 마약 진통제를 맞습니다.
어머니가 고통스러워하는 딸을 위해 해줄 수 있는 것은 몸이 떨리지 않게 눌러주는 것뿐. 통증 부분에서 가장 강도 높은 치료를 받는 현주는 완치가 쉽지 않은 상황. 아픈 딸을 대신해 아무것도 해줄 수 없는 어머니는 죄인이 된 듯합니다.
자식이 먼저 가면 뭐 부모 가슴에 이제 마음이 품고 간다는데 그게 한편으로 나을 것 같아요. 살아도 어차피 가슴으로 묻어야 되고 먼저 보낸다 그래도 어차피 가슴으로 묻고 가야 된다면 저는 이제 택한다면 나중 편을 저는 택할 것 같아요, 솔직히. 이제 어떤 분들은 뭐 자식이 옆에 살아있는 게 또 낫다라고 하는데 그 심정을 안 겪어본 사람들은 진짜 몰라요. 이거.
어머니를 생각해 늘 웃으려 하지만 홀로 있을 때 속내를 내비춥니다.
아무래도 죽으면 안 아프니까 좋을 것 같긴 한데 이제 남은 가족한테는
엄마 생각하면 어때? CRPS는 대부분 타박상이나 골절상을 입은 뒤 신경계 이상이 생겨 뇌에서 통증을 과도하게 인식하면서 발생하는 질환. 인간이 느끼는 최고의 통증을 느낀다는 병으로 치통을 20점, 출산의 고통을 40점으로 치면 CRPS 환자는 이보다 높은 50점의 통증을 시도 때도 없이 겪습니다. 외견상 아무런 이상 증세가 없어 진단조차 쉽지 않습니다. 1도 이상의 체온차, 피부색 변화, 부종 등으로 진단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꼬집으면 요만큼 꼬집으면 요만큼 아프고 세게 꼬집으면 세게 아파지잖아요. 살살 꼬집는데도 아 소리를 내요. 엄살 부린 것처럼. 통증이 달라요, 첫째. 두 번째는 색깔이 변해요. 양쪽이 비정상적이고 정상하고 색깔이 변하고 온도 차이가 날 수 있어요. 올라가거나 내려가거나. 그 다음에 부어요. 환자마다 다 달라요. 그러니까 개개인에 대한 맞춤 치료를 해야 돼요. 환자에 따라.
병의 발생 원인조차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취재 중 만난 환자들은 교통사고로, 버스에서 넘어져서, 수술을 한 후, 심지어는 병이 걸린 계기조차 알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내가 운전을 하고 이렇게 가고 있는데 운전석 쪽을 다른 차가 들이받은 거예요.
사고
사고 나고 나서 좀 있다가 팔꿈치가 엄청 아픈 거예요. 진짜 뭐 어떻게 표현하기가 어렵게 그렇게 엄청 아픈 거예요. 아파.
죽음보다 더한 통증을 하루에도 수차례 겪는 CRPS 환자들은 치료가 힘들어 각종 진통제와 마약으로 통증을 조금 경감시키며 살아갑니다. 그러다 보니 환자들은 죽음으로 고통을 끝내고 싶다고 말합니다.
최근 한 보고서에 따르면 CRPS 환자가 우울증에 걸린 비율은 61.3%로 일반인의 3배, 자살을 시도한 비율은 37.5%로 무려 10배 이상 높았습니다. 정신병원에서 우울증과 자살 충동 억제에 대한 치료를 받고 있는 박규봉 씨를 만났습니다. 박 씨는 2010년 11월 자동차 제조업체에서 일하던 중 기계에서 떨어지는 것을 막으려 오른팔로 몸을 지탱한 게 문제가 됐습니다.
그냥 쉽게 말해서 다리미죠. 옷다리는 다리미. 뜨겁잖아요. 이렇게 가까이만 대도 뜨겁잖아요. 그걸 이렇게 주진다고 보면 돼요. 이렇게. 그거 24시간 지지고 있다고 보면 돼요.
지금까지 4번 자살 시도를 한 박 씨. CRPS가 다리로 확산되면서 손톱깎이에 있는 칼로 가슴을 찌르거나 기차로 뛰어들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손톱깎이 안에 저 칼이 있거든요. 그거 갖고 찔렸거든요. 급하니까 막 찌르게 되더라고요. 치료받으러 가다가 기차가 이제 그 싹 속도를 싹 낮춰가지고 들어오잖아요. 그때 제 자신도 모르게 기차로 제가 가고 있더라고요. 이렇게.
극한의 통증으로 성격이 바뀌었고 가족과도 생이별을 하게 됐습니다.
그럴 때 다 자는데 그렇게 막 갑자기 가음 지르고 막 눈물 흘리고 울고 막 이렇게 하면 안 좋잖아요. 애한테도.
따님을 자주 보세요?
가끔요.
뭐라고 얘기하나요?
돈 벌러 갔다 하죠.
말로 표현하기조차 두려운 통증을 느끼는 CRPS 환자들. 하지만 통증 못지않게 이들을 괴롭히는 것이 있습니다. 꾀병이라는 시선과 그로 인해 법적 보호를 받지 못하는 현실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고통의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하루에도 세네 번씩 반복되는 극한의 통증이 팔과 다리를 에워쌉니다. 통증은 시간이 갈수록 심해집니다. 낯선 여관방에서의 통증은 정순기 씨를 더욱 고통스럽게 합니다.
약 좀, 아이고.
진통제 드릴까요?
진통제 안 주세요. 아.
병원에 가기 위해 일주일에 한 번 서울로 올라오는데 발작성 통증을 일으킬 때면 활동 보조인도 난감합니다.
해드릴 게 없어요. 솔직히 말해서 약 챙겨드리는 거밖에. 아니면 좀 심하면 뭐 진짜 병원 콜 해준다든가.
진통제에 마약 성분의 패치와 약까지 먹고 나서야 다행히 고통은 줄어들었습니다.
한바탕 전쟁을 치른 정 씨. 가시지 않는 고통에 뜬 눈으로 무더운 밤을 지새웁니다. 다음 날 병원에서 진료를 기다립니다. 건설회사 현장 소장이었던 정 씨는 자신이 왜 CRPS에 걸렸는지조차 모릅니다. 2000년 갑작스럽게 양팔에 쥐가 나고 찌르는 듯한 통증이 시작되면서 팔을 못 쓰게 됐고 2006년에는 다리로 확산됐습니다. 양 다리까지 못 쓰게 된 지금 그는 휠체어 없이는 움직이지 못합니다.
이미 이제 휠체어를 타시고 있고, 그래서 이제 각각 사지의 관절의 가동력 여부 그런 거에 의해서 상당히 심한 장애가 있는 걸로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사지가 다 어렵기 때문에요.
이틀 뒤 집에 있는 정순기 씨를 다시 찾았습니다. 정 씨는 두 사람이 겨우 누울 만큼 비좁은 방에서 더위 그리고 통증과 싸우고 있었습니다. 그가 복용하는 일주일치 분량의 진통제와 마약류 약들. 평소에도 치통 이상의 통증을 느끼는 그는 인터뷰 내내 연신 마약성 진통제를 복용합니다.
내 정도 되면은 건널 수 없는 강을 건넜다고 죽음으로써 끝나는 병이라.
다른 이의 도움 없이는 거동을 못하는 그에게 절실한 것은 활동 보조 서비스입니다. 장애 등급 2급 이상을 받으면 정부에서 제공되는데 2006년 양쪽 팔 신경 손상으로 장애 등급 3급을 받았던 그는 지난해 1월 CRPS 진단서를 첨부해 재심사를 청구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황당했습니다. 2010년 통증으로 인한 장애는 장애 등급을 주지 않는다는 보건복지부 고시조항이 새로 생기면서 등급 외 판정이 나온 겁니다.
눈으로 증명하고 다 했는데도 이게 의학적으로 제가 판명을 못 하는데 내가 낸들 어떻게 판명하십니까? 눈으로는 분명히 지금 사지마비로 인정된다고도 해놨고 계속 반복됩니다. 끊임없이 반복되는 싸움인 거예요, 이게.
그때부터 그의 사투는 시작됐습니다. 계속된 재심 청구와 대면 심사 결과 지난해 7월 상급을 받았습니다. 지방자치단체의 도움으로 제한된 활동 보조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긴 하지만 장애 등급을 받아 제대로 활동 보조 서비스를 받길 원하는 이유는 바로 하나뿐인 딸 소리 때문입니다. 초등학교 6학년인 소리는 방과 후 대부분의 시간을 아버지 병간호에 쓰는데 과도한 스트레스로 심한 탈모를 겪고 있습니다.
같이 놀고, 뭐 야구장도 가고, 뭐 김밥 한 줄 싸가지고, 뭐 바로 공원에 앉아서 그냥 뭐 줄넘기 하고, 뭐 누가 누가 많이 하네, 뭐 이런 거 하고 싶고.
하지만 주무부처인 보건복지부는 통증으로 신체 일부를 쓰지 못하는 것은 의학적으로 입증이 불가능한 만큼 환자의 말만 믿고 장애 진단을 줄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장애라는 것은 객관적인 의학적 진단이나 검사를 통해서 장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애 판정 기준 전체로 볼 때 오래전부터 통증을 기준으로 해서 장애를 판정한 내용은 없습니다. 그것을 장애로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저희가 빨리 썼겠지요. 도입을 해서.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아직 분명히 제시가 되고 있는 부분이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의사들은 CRPS 환자들이 통증이 심하면 해당 부위를 쓸 수 없게 되므로 장애와 다를 바가 없다고 주장합니다.
그다음에 이제 일부 환자들의 경우는 사실 뭐 하지에 CRPS가 왔다 그러면은 달려있는 것 자체가 고통이거든요, 사실은. 사실 차라리 절단이 돼 있다면은 뭐 어디 부딪힐 일이 없는데 이분들은 이제 아픈 상태에서 어떤 주변에서 뭐 닫는다거나 충격을 가해질 때는 아주 경련을 일으키듯이 발작이 일어날 수가 있는데 차라리 없는 것만 못한 상황인데도 절단 환자는 장애를 공식적으로 받고 있고 이렇게 없는 것만 못하고 달고 다니는 입장에서는 장애를 받지 못하는 이런 부분이죠.
그러니까 저희가 처음부터 무조건 장애 등급보다는 형평성 있게 전문가 의견을 받아들인다면 그게 이제 계속 수정 보완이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전문가 의견을 배제한 채 그냥 일반 다른 통증 모르는 선생님들이 만든 가이드라인보다는 전문가 집단에서 만든 가이드라인을 받아들이라는 거죠.
CRPS가 산업재해로 승인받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자동차 도금업체에서 일하던 이민호 씨는 지난 2010년 12월 일하던 중 넘어지면서 화물차에 왼쪽 무릎을 찍혔습니다. 수십만 개의 칼로 난도질하는 듯한 무릎 통증이 심해졌고 결국 일어설 수 없게 됐습니다.
한 뭐 10분, 20분 자다가도 통증이 조금 더 심해지면은 그 통증 때문에 잠에서 깨고 또 한 번 깨면은 또 못 자고, 그리고 대부분 낮에 한 2시간 정도 잘려나요? 그럼 밤에는 거의 잠을 못 자요.
계속된 통증을 이기지 못해 결국 병원에 입원한 이 씨. 차로 1시간을 이동한 게 무리였을까? 왼쪽 다리에 발작 통증이 엄습해옵니다. 온몸이 순식간에 땀범벅이 되고 부들부들 떨립니다.
침대 시트에는 침이 흥건히 고입니다. 초등학생 아들이 있어 이를 악물고 참아보려 하지만 고통에 찬 신음소리가 새어나옵니다. 응급 상황에 의사가 놀라 달려옵니다.
다리 좀. 지금 또 부은 거죠? 치료 안 하고 몇 주를 지나갔죠, 그냥? 좀 이따가, 예? 주사 한 대 맞고, 예? 정맥 치료하고요.
아무것도 해줄 수 없는 아내는 남편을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바라봅니다.
이빨 다 나간다고. 이빨 다 나간다고.
한참을 고통과 씨름한 그는 약에 취해 잠이 들고 편안해집니다. CRPS로 일을 할 수 없게 된 이 씨. 지난해 11월 다섯 식구의 생계와 병원비를 위해 산업재해 승인을 신청했지만 승인이 나지 않았습니다. 미국 의사협회가 정한 CRPS 장애 평가 기준 11가지 중 7가지에만 해당한다는 이유에서입니다.
진단 기준, 예? 6, 7개만 부합되고 한 개가 안 된다 그래서 CRPS가 아니라고 불승인 때리는 이게 말이 돼요? 감기가 걸렸는데 <coughs> 예? 목감기에 걸리고 콧물 감기 걸리고, 예? 그 다음에 두통이 있고, 근데 이거는 저기 뭐야 종합감기가 아니, 예? 종합감기가 아니라고 얘기를 해요. 몸살이 빠졌다고.
추가 심사 제도를 통해 5개월 만에 가까스로 산재 승인을 받았지만 치료 시기를 놓쳤습니다. 의사들은 미국 의사협회 장애 진단표를 CRPS 진단 기준에 사용하는 것은 문제라고 지적합니다.
결국 이건 진단 기준은 세계통증학 기준을 줘야 되고, 장애평가는 11개 중 8개를 줘야 되고, 근데 지금도 이제 산재 쪽에서 서류가 오는 걸 보면 황당한 게 뭐냐면 산재가 지금 문제가 산재가 장애평가를 하는 게 아니거든요. 나중에 장애평가로 이분한테 뭐 보상금을 주는 건 보상금을 준다 하더라도 처음에 치료받는 동안은 이제 그 진단 기준대로 질병을 인정하고 치료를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극심한 통증과 함께 CRPS 환자들을 괴롭히는 것은 꾀병이라는 시선과 경제적 부담입니다. 취재진이 CRPS 환자 30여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통증으로 인한 병원 치료와 꾀병이라고 생각하는 주변 시선 때문에 직장이나 학업을 포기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그럼 멀쩡한 사람이 갑자기 뭐 장소가 필요 없거든요. 아프면 누워야 되거든요. 그러면 멀쩡한 사람이 누워갖고 쇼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 다른 사람한테 뭐 인정도 못 받고 뭐 욕하고 이러니까 그것도 마음이 서럽거든요.
월 평균 치료비로 50에서 100만 원을 사용한다는 응답자가 가장 많았습니다.
치료비는 한 달에 한 70만 원 정도 들고요. 저희들 택시비까지 하면 한 달에 많이 들 때는 120만 원 정도, 한 과만 다니는데 120 정도 들고요. 이제 다른 과를 다니면은 이제 150, 뭐 많이 들 때는 200까지도 저희들 병원비를 하고 택시비하고 지불을 해봤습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죽음의 경계를 넘나드는 CRPS 환자들. 가족여행, 구두 신기 등 지극히 평범한 일상이 가장 큰 소망입니다.
부럽기도 해요. 평범한 삶을 살고 있잖아요. 그 나이에 맞는?
남자친구도 만나고.
<laughs>
뭐가 제일 부러워요? 어떤 거?
그냥 평범한 삶.
그리고 통증을 아픔과 장애로 제대로 인정받고 법적 테두리 내에서 보호받고 살아갈 수 있게 되길 바라고 있습니다.